것을 가끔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마 교회를 다니고 있다가 그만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주변에 전도하다 보면. 이 모든 사람들이 온전히 인내를 가지지 못하고 믿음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거든요. 오늘 저는 이곳에 먼 데까지 와가지고 여러분이 특별한 거 알려드리려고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 주택 복권이 잘 맞을까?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은 집을 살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나는 이런 거 가르쳐주고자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오직 오늘 요한이 바라보고 요한이 들은 이 말씀을 또 전해지지 않으면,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온 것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보세요. 성도들의 인내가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데 성도들의 인내가 믿음을 지키지 못한 이 사람들은 어떤 모양으로 사는지 오늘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 보세요. 십사 절 보세요. 제가 말씀을 좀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저 십사 절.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낯을 가졌더라. 할렐루야. 이 마지막 때에 저 농부들의 저 추수를 거두는 사람이 누구예요? 봄에 씨앗 뿌린 저 땅의 주인인 거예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이 봄에 씨앗을 뿌릴 때 여러분의 밭에, 여러분의 논에 씨앗을 뿌리지 옆집에, 옆집에 밭에다가 논에다 씨앗 뿌린 사람이 없을 거예요. 내 밭에 내가 농부인 내가 뿌렸기 때문에 가을에도 누가 걷어요? 내가 거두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늘 마지막 때에 오실 때에 흰 구름 위에 그 앉으신 그 주님이, 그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오는지 요한이 바라본 거예요. 오늘 요한이 바라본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생활이 편안하십니까? 근심 걱정이 없습니까? 그럴수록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단 마귀는 날마다 날마다 어떻게 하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 집사, 장로, 목사, 권사, 성도들에게 빈틈을 노리라고 정신없어요.